Get it. Let's get it.
샷.
오, 양과장 첫 득점.
샷.
양과장 맞다.
아, 이거 심판하면 잘 안 보이죠?
아니, 햄 잘 보는데. 니가 못 본 거다.
눈이 안 보이네.
<laughs> 사인 안 맞았습니다. 자, 서과장님 실책 1.
나이스. 오! 오, 이거!
상현아, 집중 안 하니? 뭐 하는 거야?
형 어제 상이 엄청 잘 썼는데.
누구?
상이.
저 새끼 존나 오늘도 뭐하는 줄 아는데 뭐 이빨 까대 형님. 내일 진짜 살짝 지리실 수 있으니까 팬티 2개 들고 오라 돼. <laughs> 존나 어이가 없어갖고 내가 지금 그래 너무 못해서 지리긴 지리네 약간.
상이 진짜 잘 썼는데.
상현아 잘한다. 저 멘탈이 약해서 안 된다. 내가 한마디 하면 바로 멘탈 쪽으로 들어가고요.
형이 뭐라 했다.
뭘 안 했다 내가 솔직히. 상현아 넣는데 내가 계속 상현이 패스 못 받나 계속 패스 주더라 이가.
형이 계속 상현 이름만 부르던데.
아니다, 상현이 패스 주고 나서 상현이 못 넣으면 상현아 이랬대 내가. 와, 저 새끼 봐라 못 넣는다 이가. <laughs> 이봐라 존나 봐라 내 없어도 못 넣네. 검증됐네.
하이 둘이다, 하이 둘. 좁아, 좁아.
달려라 달려. JY햄 이실책. 과연 양과장님, 백판으로 깔끔하게. 과연 초반에 벌렸던 리드를 거의 비슷하게 지금 좀 더 벌어졌네. 아까 13점이 그랬는데 15점.
샷.
슛! 아, 까비! 상현아 보여줘 이제 너의 에이스 모드를.
앵클 브레이커!
우와! 앵부가 앵부?
앵클 브레이커.
앵부?
서태후 왜 그러노? <laughs>
앵부 앵부 앵부.
서태훈이 발목 부러졌네.
이런 걸 보다니, 와.
아.
신이 약간 부었노 오늘. 맞지? 많이 부었지? 신이 어제 오뎅 먹고 잔 거 아니야? 잘 때? 라면 먹고 잔 거 아니야 오빠? 오, 똑같은 거 했다. 오. 그러나 아무도 속지 않았다. 아, 쓸데없는 파울했죠? 최상현. 니 잘한다며.
잘한다.
니 잘한다며 임마. 제안한도 임마. 니 잘한다 좀 기대하고 왔는데 임마.
상이 오늘 안 되네.
멘탈이 저래 약해서 되나? 솜털 멘탈이고.
아, 수비 좋아.
수비 좋아. 스테워이.
나이스.
나패.
와우.
방금 세봐라 이거.
개뉴.
개더가 개더.
개더.
르브론인 줄. 르브론. 김해 르브론. 근데 방금 심판이 개더를 잘 봤을까? <laughs> 내가 볼때 못 봤을 가능성이 높다고 본다. 나이스 아. 나이스 아. 승현이는 술 먹고 온 게 잘하네. 술 먹고 와라 계속. 와, 술 먹으니까 잘하네. 석주야, 개뉴는 그냥 물에다가 어떻게 손빨래 해야 돼? 너 손빨래 아니? 개뉴? 돌려.
근데 건조기는 안 돌려요.
앉아.
예. 또 많이 빨면 안 된대요.
탈탈탈탈탈. 그지?
예.
나 그냥 아니
한 달에 한 번 많이 많이 빨아도.
나도 그러려고.
한 달에 한 번.
아, 전 빨긴 다 계속 빠는데 그냥 햇볕에 말려버려요.
아, 수준에면 그냥 손빨래 하셨다 돼.
예.
나 지금 이거 나의 소중한 my precious.
아, 이거 산 거예요?
야, 내 지금 이거 하고 뛰니까 좀 잘 뛰는 거다 그나마.
무릎이?
아니 이제 무릎을 잡아주니까 발목에 좀 부하가 덜 걸려가지고 그런 게 있지. 다리 병신들은 그런 게 좀 있다. 전반적인 토탈 그 밸런스가 있다.
양쪽 다 있구나.
이거 다 양쪽 다 무릎 보고 내라 발목 보고 내라 양쪽 다 해야 된대. 기운내의 말씀이었다.
기운이 말 중이다. 됐다.
오흥다리 뭐죠? 라면 먹고 부은 신이 이득점. 사실 코트가 넓으니까 수비를 별로 안 하게 되네. 쟤 왜 저래? 쟤 왜 저래? 니 혼자만 아까웠다. 아무도 안 아까웠다 임마. 무슨 소리야. 역시 이런 독설이 약간 들어간 서태원에는 독설이 필요하지. 오! 신이 오빠 멋있어요. 다둥이 아빠. 그만할게. 미안하다. 스트레스 받지. 그 인스타에 올라왔거든. 그 다둥이를 재훈씨가 말하니까 진짜가 진짜 장난하지 말고 진짜. <laughs> 아, 장난하지 말고 말해라. 그래서 쌍둥이 맞다. 찍었습니다. 7점.
다 따라왔다.
갑자기 막판에 막 따라가네요.
안 되네.
재밌네요. 갑자기 흥미잔잔바리. 오, 서과장님 post up. 오, 승현이 술을 먹고 와야 돼. 확실해. 흥출기몰. 오, 오, 다둥이 아빠.
남은 시간 1분!
3포인트. 1분에 6점. 지키나요? 지키는 농구. 수비 농구. 과연? 아, 저 새끼 저거 안 돼. 저 구멍이야, 완전.
3점, 3점.
이게 3점 하나면 끝나죠?
아, 샷.
아, 이게 안 들어가. 아, 파울까지. 흥출기몰. 넘어지되 공은
15초!
파울은 하되 노막은 주지 않겠다. 참고로 흥진이가 김해로 발령이 났습니다. 혹시나 저 사상 가서 고기 사실라는 분들은 뭐 이용이 안 되니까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56대 47 화이트 승리. 이 경기 종료.